슉! 새로 산 브라탑이랑, 근데 위에 저는 여기 좀 많이 파여 있어가지고 이건 요가 옷인데 진짜 편하고 색감도 너무 이쁘고 좋아요. 그 배는 일단 비밀이니까. <laughs> 이렇게 하고
와이드 스쿼트, 허벅지 안쪽이랑 그다음에 외측두 쪽. 셋, 넷. 무릎 나가지 않게. 자, 옆구리랑 같이 go. 하나, 그렇지. 둘, 그렇지. 자, 힙 트위스트까지 같이. 열, 자, 두 개만 더 가볼게. 두 개.
만약에 운동법이 궁금하면 이 채널로.
아, 밴드를 이용한 우리 힙 브릿지 힙 운동. 여기서 허리를 밀어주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밀어준다는 느낌으로. 둘, 그렇지. 관절은 바닥에 닿지 않게. 살짝 일 초 정도 멈췄다가 열, 그렇지. 우리 힘, 힘.
이 힙 브릿지 운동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. 저도 <laughs> 밴드를 사서 집에서 하는데요. 간단한 동작인데 굉장히 힘듭니다. <laughs>
둘, 자, 엉덩이 집중하고. 자, 꼭 이십 개. 하나, 그렇지. 둘, 복근은 항상 말려있다 생각하면 돼. 복근에 자극이 좀 들어가? 딱히 올 것 같진 않은데.
아, 너무 힘들어요, 그냥.
<laughs>
아이고.
트위스트. 자, 고. 하나, 둘. 이 운동 하실 때 복근은 항상 수축 상태로 유지하셔야 됩니다. 그래야 허리가 아프지 않아요.
아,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 말이야. 정말.
너 개수에도 이뻐. 자, 시작. <laughs> 아, 오그라들어.
왜 그래요, 선생님? 아, 진짜 왜 그래?
하나, 둘.
방어는 좀 먹어줘야 되는데.
장어?
방어.
장어, 장어?
방어!
광어?
방!
요즘 회가 활어가 되게 비싸다 그러던데?
어, 광어가 엄청 비싸대요.
일 킬로그램에 뭐 삼만 원씩 하고.
맞아.
자, 오늘 이제 복근 운동의 마지막 크런치 상복부 운동. 셋. 목을 당기지 말고 턱은 약간 하늘 방향. 그렇지. 힘드니? 열 힘들라고 시키는 거야. 고. 하나, 둘, 셋. 힘듦을 즐겨. 넷.
아, 이거 왜 이렇게 힘들어? 대박이다.
대한민국 최강 동안 마흔여덟. <laughs> 야, 장난해.
내년에 오십 살에.
내년 사십구.
전 아빠 같고 편해요.
너 사회생활 잘한다. <laughs>
<laughs> 근데 저는 젊은 트레이너님들보다 저는 오십 살 박정식 대표님이 더 좋-
야, 야, 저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 사십팔.
<laughs>
그러니까 나이로도 상위 일 퍼센트, 그 배우분들 트레이닝 많이 하는 걸로도 아마 일 퍼센트쯤 들어가지 않을까.
그럼요. 와, 그러면 주원 선배님이 하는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? 대박이다.
아, 내 동생 주원이? <laughs> 주원이 내 오른팔이지.
<laughs> 네, 오른팔.
시영이가 왼팔이고. 오른팔 왼팔 그 최 제자들 아주.
저는 뭔데요?
너? 넌 발가락. 너 왼쪽 발가락. <laughs>
<laughs> 근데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고 안 오는 회원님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때요?
아, 사실 그게 나도 인스타에 그 맨날 배우분들만 올리다 보니까 디엠이 와. 일반인은 안 하세요라고.
그러니까요.
근데 일반인 비율이 반?
어.
배우분들 비율이 반? 이렇게 수업료가 비싸지도 않아. 겁나 <laughs> 저렴해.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<laughs> 찍고 있는데 아, 뭐 어떻게, 어떻게.
덤앤더머 같지 않아? 동네 바보. <laughs> 자, 오늘 운동 끝났는데 어떻게 운동한 소감이 어때?
네, 오늘 운동 열심히. 전 요즘에 운동을 숨 쉬듯이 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특별한 소감 같은 건 없고요.
성의 없다 너.
그냥, 그냥 선생님이랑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면 언젠간 좋은 결과물이 있겠죠. 그거를 꼭 공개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.
그래? 내가 책임지고 복근 만들어줄 건데 앞으로 더 열심히 하고, 어머, 나랑 지금 트레이닝 하는 거 영광으로 알고.
네. 알겠어요.
상위 일 퍼센트야.
<laughs> 알겠어요.
나이로 상위 일 퍼센트. 어?
네.
대한민국에서 나이 제일 많은 트레이너. 어?
아.
<laughs> 앞으로 오른팔 왼팔 그 주원과 이시영, 너는 왼쪽 발가락. 어? <laughs> 여튼 열심히 하자.
아, 네.
오케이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.
화이팅! 끝!
오오티디. 이게 바로 Get Ready With Me인가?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만나는 친구들인데 진짜 한 일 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. 이거 썼고 이게 컨실러인데 살짝 묻혀가지고 여기 볼 쪽에 살짝 이렇게 하-, 해주면 되게 얼굴이 화사해져요. 핑크톤으로. 샵에서 이거 쓰길래 너무 좋아가지고 바로 샀어요. 퍼프가 갑자기 없어가지고 <laughs> 이렇게 얼굴이 하얘졌고 <laughs> 바세린 바르고 눈썹은 이거 베네피트 일 번 눈썹 한번 닦아, 닦아가지고 대충 쓱쓱. 제가 제일 밝은 거 쓰는 이유가 제가 잘 못 그려가지고 실수해도 티 안 나는 걸로. 눈썹 앞머리는 자연스럽게 결을 따라서 그려주시고요. 됐나요? <laughs> 그 다음은 이거 제가 이번에 한번 사봤는데 브러쉬로 이거 살짝 묻혀서 피부톤이랑 좀 비슷한 색깔입니다. 여기 밑에도 좀 더 진한 색깔 발라주고 발라주고 키스미 히로인 아이라이너입니다. 저처럼 쌍꺼풀이 얇은 사람들은 어머나, 얇은 사람들은 굵게 하면 눈이 더 답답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이거 제일 어두운 거 해서 위에다가 발라줍니다. 그리고 이거를 눈썹에 자연스럽게 코에 살짝 높여줍니다. 다 남은 걸로 해야 돼요. 음... 이걸 발라볼까? 맥. 말린 장미색인가? 진하네. 근데 이거 색깔 이쁘다. 제가 화장 못하는데 물어봐 주셔서 그냥 하는 거예요. 강추 이렇게는 못하고요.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마스카라를 안 했네. 뷰러로. 여러분 백수새끼 잘 보고 계신가요? 안 보는 사람 없겠지? 됐어. 릴리 바이레드 초코 브라운. 자연스럽게 밑에도 살짝. 어머! 이목구비가 뚜렷해졌네. 아, 그리고 밤에 만나는 거니까 마조리카 커스터마이즈 비이 이팔육 살짝 발라줬어요. 확실히 다르죠? 밤에는 약간 이런 반짝이 조금 해줘야 된다고요. 만약에 좀 건조하다. 이거 되게 좋아가지고 Forever Perfect Fix. 아, 좀 건조하니까 일단 이것 좀 발라주고. 음, 머리를 할 거예요. 머리는 진짜 별거 없어요. 저는 롤 그걸 드라이기로 이렇게 이렇게 말 거예요. 그냥 이렇게. 다녀올게요. 갑자기 하는 현주 추천 스릴러. <laughs> 갑자기 이거 제가 하고 싶었는데 스릴러에 빠져있거든요? 그래서 이 책들을 일주일 만에 지금 다 읽었는데 이 중에서 추천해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. 소문이라는 책인데 제가 인스타에 무슨 홍보를 보고 샀어요. 마지막 반전이 진짜 대박이라고. 솔직히 마지막 반전 보고 좀 소름 돋긴 했어요. 근데 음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거 굉장히 어, 흥미롭게 봐서 저는 추천 별 음, 네 개 드릴게요. 다섯 개 중에 네 개. 홍학의 자리, 정혜연 작가님의 장편소설입니다. 한국 소설이라서 되게 잘 읽었어요. 초반이랑 끝이 진짜 중요한 그런 소설 같아요. 스릴러의 중요한 게 되게 궁금하게 끝까지 볼 수 있게 하느냐. 그리고 전 재밌는 거는 그 자리에서 다 읽어버리니까 스포를 할 수가 없으니까. 이거 홍학의 자리 되게 술술 읽히고 이거 되게 얇고 어, 쉽게 볼 수 있는 책이고요. 세 개 반! <laughs> 세 개 반 정도 드리겠습니다. 제 기준이에요, 제 기준. 이거 굉장히 후기 되게 좋은 책이고 헉, 이거 버터. 제가 스릴러라서 산 건데 이거 보고 고급 버터를 사가지고 간장 계란 버터밥을 이것 때문에 해먹었다니까요. 진짜 버터 맛이 너무 궁금해지고 진짜 좋은 책이에요. 이거 읽고 제가 진짜 뭐 적어놨어요. 자존감이 뭔지 진짜 한 육백 페이지가 되는 글로 나를 계속 이해시키고, 누가 모르는 사람이 야, 너 자존감 좀 높여 이렇게 하면 솔직히 안 와닿고 그렇잖아요. 근데 그 페이지 동안 이렇게 사는 건 어때? 이렇게 사는 건? 약간 이런 <laughs> 저 자신한테 끊임없이 질문을 하게 만들고, 나는 어땠지? 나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. 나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되겠다. 어? 이런 생각도 있네? 하면서 다 읽다 보면은 진짜 자연스럽게 내가 아, 어떻게 살아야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게 한 진짜 좋은 책인 것 같아요. 스릴러인데 깨달음을 많이 주는 그런 책이었어요. 버터. 그리고 뭔가 어, 음식에 대한 맛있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거 보면 좀 배고파지실 수도 있어요. 추천! 다섯 개! 이거! <laughs> 저 이거 이거 진짜 계속 울어가지고 이런 감동은 진짜 처음이에요. 진짜 계속 울었고 진짜 모든 여기 등장인물들의 마음이 다 이해가 되면서 아, 제가 너무 좋은 책입니다. 다섯 개 드릴게요. 다섯 개. 네 번의 노크. 케이씨님의 장편소설입니다. 한국 소설인데 이것도 굉장히 재밌었어요. 근데 전 결말이 좀 아쉬운 그런, 그런 소설이에요. 아, 뭔가 좀 더 좋았으면? 음, 반전에 너무 익숙해져 있나? 이제 당연한 건데 <laughs> 작가님은 한 사람인데 여기에 되게 많은 등, 등장인물의 시점에서 문체도 막 바뀌고 그런 게 진짜 신기하더라고요. 제가 이름도 잘 못 외우는 편인데 아, 이거는 이 사람이었지, 이건 이 사람이었지 하면서 되게 음, 재밌었어요. 이것도 추천합니다. 한, 제 기준? 제 기준 별 세 개 반입니다. 악의. 이것도 진짜 대박 책이에요, 대박. 저는 스릴러라고 해서 막 누가 범인이고 뭐 어떻게 죽였고 막 트릭을 밝혀내고 이런 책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런 것보다 어, 이 사람의 심리라던가 살해 동기 이런 게 좀 자세히하게 나오면은 감명 있게 읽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아기 추천드릴게요. 이거 두 개 읽었는데 사실 제 취향은 아니었어요. 아까 말씀드렸듯이 트릭이나 그런 거 위주로 좀 돼 있어가지고 저는 좀 아쉬웠다. 이거는 선물로 주셨는데 이건 결말이 안 나왔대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는 결말이 나오면 읽으려고요. 전 결말 없는 거 너무 답답해가지고 못 읽거든요. 근데 이거 진짜 초반에 좀 읽었는데 되게 흥미진진하고 되게 재밌는 책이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오늘 가서 산 책. 아직 비닐도 안 벗겼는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. 읽어보고 말씀드릴게요. 아니 근데 이거 하다가 나 늦었어. 잠깐. 아니 제가 이거 한 번도 안 입어서 이거 입을 건데 여기에 어울리는 청바지 골라주실래요? 이게 다섯 가지 옵션이 있고요. 음, 탈락. 이거는 좀 괜찮, 좀 탈락. 이건 너무 파란가? 이 둘 중에 핏이 맞는 걸로 입어보겠습니다. 역시 비슷해 보이지만 다 다른 색상입니다, 여러분.